5, 4, 3, 2, 1.
그분의 목소리는 승리하리라.
웨이브 조심하세요.
정화의 합창곡이 울린다.
쫄부터. 한 대만 가만히 있으면 되고 브레스만 피해요.
영웅이 죽었습니다.
전부 좀 해주시고. 브레스에서 그만 죽읍시다. 딜 욕심 딜하다가 1조 들어올 준비해요.
박자가 전율한다.
1조. 쫄부터. 쫄라면 쫄부터 점사해요.
충격.
브레스 피하고 바닥 조심. 2조 들어올 준비해요. 마지막 2조.
끝맺음은 파괴적으로.
2조 들어오고 아직 대기. 1등 감기 온.
노래가 시작된다.
방벽 안으로 들어오셔야 돼요.
방울.
참가는 두 번째 웨이브 때 오나? 뭐 그건 있으니까.
침묵하지 않는다.
웨이브 조심하세요.
의문 산산이 부서지리라.
뚜껑 첫 번째 거 떨어졌고 이동하자. 이동하자. X로 이동하자. X로 이동하자. 동굴 X로 이동해요.
충격.
브레스 피하고. 자, 지워 사라진 거 보고 맞아요.
조심해.
공대분들. 채트 올리고. 자, 지워 사라진 거 보고 핵부터 해요. 그래.
마세요.
핵부터. 핵. 핵이 너무 안 잡혀요. 소리 너무 안 잡혀요.
별 기둥으로 이동.
다 조심하고. 좋아요. 한방 1조 맞아주고. 한방 1조 맞아주고.
아프지 마.
곰센스님도 생철에도 먹던가 나처럼. 좋아요. 핵부터예요.
희망의 상징. 충격.
그래 피하고. <clears throat> 유령피드 세포를 준비하고. 아직 아니고.
끝맺음은 파괴적으로.
맞아죠. 2조만 맞아요. 밀리 조심하고. 많은 분들.
쫄 나오는 거 쫄부터 우선 점사해줘요. 웨이브랑 같이 나와요. 쫄이랑.
웨이브 조심하세요.
음은 산산이 부서지리라.
후원 나왔고. 스테퍼 올려줘. 이거 그냥 이대로 있으면 돼. 위치 좋아. 쫄만 잡아요. 무시하고 여기 있으면 돼요. 브레스만 피하고. 쫄부터.
마음이 두렵하는구나.
제 지워 사라지면 제 구원이라도 올려줘요. 바닥 조심.
체력 부족.
지금 바닥 맞는 분들 있어요. 지워 사라졌으면 그냥 깡딜하면 돼요. 마지막 거 맞아주고 1조 1조 1조.
자가 전율하니
사제 사도.
빨리 뭉치고 대기. 2대 감기
지배가 필연이니
조심해. 옷이 가야 해.
오숙. 2대 감기 오숙이에요.
화음은 침묵하지 않는다.
웨이브
맞아요. 웨이브만 맞으면 될 듯.
평화의 합창곡이 울린다.
조심하세요.
역삼 여기 위에 있으면 돼. 여기 있으면 돼. 여기 있으면 돼. 아니 3개인데 보스만 밀어봐요.
충격파.
소멸이 굽이친다.
그래서 피하고. 이거 잘못 봤다. 아이고. 일단 이거 맞고 외가 끝 구석으로 와. 다이아 구석으로. 지어 사라지면 맞으면 돼요.
네 노래는 끝났다.
마지막 것까지 피하면서
끝맺음은 파괴적으로.
체력 부족.
마무리. 이게 3개나 생존 해봐요 일단. 마무리 짓죠. 죄송해요. 이건 제가 이게 3개 나오는 걸 못 봤어가지고 다 2개에서 끝나서 죄송합니다 이거. 와, 3패 가면 3개가 나오는구나. 원래 2피에서 다 끝나서 몰랐는데.